안녕하세요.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 들리시나요? 어, 안녕하세요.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 이번 들리시나요? 어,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자, 한 분 들어오셨는데 저희 구독자는 보통 다섯 명에서 일곱 명이십니다. 한 분 나가셨네요. 잘못 들어오신 분 들어오셨고, 자, 증권을 한번 볼게요. 음, 증권을 보실 때는 이제 한국 주식, 음, 보통 시가총액 상위를 많이 보죠. 이제 오, 하이닉스가 대박이네요. 하이닉스 대박. 하이닉스 대박입니다. 십오만 원에서 어쨌든 십칠만 원까지 본 건데 대박은 아니고 십 퍼센트, 하이, 그러니까 이런 대형주들은 십 퍼센트 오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면 되죠. 왜냐하면은 한국 주식은 어, 저기 없죠. 양도세가 없기 때문에 양도세가 없는 한국은 thank you인 나라입니다. Thank you인 나라이고, 국내 증시 증권홈. 자, 하이닉스 말고는 시가총액 상위에서는 별로 재밌는 게 안 보이고, 네이버는 뭐 오르락 내리락해서 오르락 볼까요? 삼 년. 자, 사십만 원 갔던 주식이 사실 오 년 사십만, 예, 사십육만 원 갔죠. 예. 갔던 주식이기 때문에 삼 년만 봐도 지금이 삼분의 일 토막, 삼분의 일 토막, 십오만 원에 샀던 분들은 뭐 이십 퍼센트 먹고 나오면 되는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보시지도 말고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섹터를 봐야죠. 성장할 섹터 중에 이제 이 삼양식품은 제가 그 삼양식품은 제가 계속 얘기 드리죠. 오늘 칠십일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결국은 이만, 아니죠, 만 칠천 원인가요? 네, 만 칠천 원이면은 이 퍼센트 올랐네, 이 퍼센트. 그 하, 밑에서 이 퍼센트 올랐는데, 어쨌든 삼양식품은 지금 뭐 어쨌든 그 강력합니다. 자, 삼 년으로 볼게요. 아, 일 년만 볼게요. 일 년만.
이게 십칠만 원대에서 이제 일 년 전에 하셨으면 이제 팔십만 원까지 십칠만 원, 네 배, 네 배 정도, 네 배 아닌가요? 십칠만 원이면 칠, 오, 다섯 배, 칠, 오, 삼십오, 팔, 아, 그러니까 네, 사 점 오 배, 예, 사 점 오 배가 되죠. 그 누구죠? 이제 월가의 영웅들이라는 오, 피터 렌, 피터 린치가 이제 피터 린치가 쓴 책을 보면은 이제, 아, 안녕하세요. 이제 두 분 들어오셨네요. 오셨으면은 채팅창에 뭐 가능하신 분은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시면은 뭐 그냥 눈팅 하셔도 되고요. 이게 피터 린치의 월가의 영웅들이라는 책을 이제 주식에 이제 지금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 생각하고, 오늘은 이제 부동산도 얘기하겠지만은, 음, 부동산 궁금한 거는 물어보시고, 아니면은 이제 주식 얘기 좀 제가 좀 드리려고 하니까, 주식 저 전문가는 아닙니다. 전문가는 아닌데 적어도 이제 그 한 어쨌든 안 되는 얘기, 좋은 얘기, 그러니까 다 이제 저 제 경험을 얘기 드릴 거니까 어 참고를 하시고요. 그 피터 린치에 보면은 뭐 삼 루타, 십 루타 이런 게 그냥 열 배, 일곱 배, 그러니까 십 루타는 열 배고 삼 루타는 세 배죠. 이 쉽게 말하면 이제 삼양식품은 오 루타 정도는 되는 종목이죠. 오 루타면 엄청난 거죠. 내가 만약에 일억이 써서 넣었으면 오억이 된 거죠. 예를 들면. 그리고 플러스해서 이억이 넣었으면은 당연히 십억이 되는 거고, 십억이면 로또 한번 걸리는 겁니다. 물론 이런 종목에 이제 혜안이 있어야 되죠. 근데 이제 혜안이 없어도 이제 어느 정도 막 공부하다 보면은 뭐, 음, 십칠만 원은 이때는 넣을 수 있는 방법, 이 타이밍이었습니다. 사실은 이게 보니까 여기에 쭉 가다가 좀 빠졌죠. 이게 삼양식품이 매출이 전혀 빠지지 않았어요, 사실은. 근데 이거는 에너지를 비축하고 올라가기, 저는 이제 삼십만 원에 파는 게 참 아쉬운데, 이때 바로 막 한 육십 막 후반대 갔었죠. 예. 뭐 그런 내용을 말씀 좀 드리는 거고, 그리고 괜찮은 건 어쨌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에너지하고 뭐 삼양식품 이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다른 종목도 있겠죠. 근데 이제 미국이나 이런 산업들을 보면은 결국은 환율이 고환율 될 수밖에 없는 게 그런 이유를 있어야 됩니다. 환율이 왜 환율이 고환율이냐. 그, 어, 두 분 같이 나가시네요. 정말 재미없나 보네요. 사실은 내용이 그렇게, 어, 어마어마하게, 어, 막 그런 선동을 하지 않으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환율은 지금 오늘 천사백칠십 원에서 지금 환율을 신경 쓰, 이제 좀 공부하시는 분, 오, 이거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 천사백오십구 원, 오, 대박. 많이 떨어진 겁니다. 지금 천사백팔십 가서 팔십까지 갔다가 떨어졌죠, 환율이. 환율 같은 경우는 이제 고환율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게, 자, 이제 내용을 들어보면은, 어, 그런 트럼프가 결국은 관세를 높이겠죠. 관세를 높이면은 이제는 그 환율이 올라가죠. 단, 단기간에 올라갑니다. 단기간에 올라가는데, 단기간에 올라가는 이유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초반에는 먹히겠죠. 먹히겠다가 이제 환율이 올라가고 이제 달러가 비싸지죠. 비싸지면은 비싸지면서 아, 관세가 비, 올라가기 때문에 환율 올라가죠. 환율 올라가고 하면은 결국은 미국으로의 돈이 유입이 안 되겠죠. 왜냐? 결국은, 결국은 미국 입장에서 봤어도 내가 미국 소비자면은 관세가 올라간다는 거는 내가 평소에 백 원에 물건을 사던 게 백이십 원이 되거나 백삼십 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백삼십 원은 자, 그 누가 가져갑니까? 결론은 그 백삼십 원은 유통업자가 가져갑니다. 그 유통업자가 백오십 원에 원래 팔았습니다. 백 원에 사서 백오십에 팔았는데 마진이 오십 퍼센트였는데 갑자기 백이십 원으로 올리던가 백삼십 원 올랐어요. 수입 가격이. 그러면은 그 가격을 내가 오십 퍼센트를 보존하고 싶으면은 백육십 원, 백칠십 원 올라야 되겠죠. 결국에는 소비자에게 전가가 됩니다. 소비자 전가가 되면은 소비자는 월급이나 수입이 정해져 있는데 물가가 오르면은 안 사죠. 결국은 트럼프의 정책은 반쪽짜리 정책밖에 될 수 없는 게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물건이 비싸면 안 사죠. 안 사면은 결국은 경기 인플레이션만 오고 경기가 침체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다시 그 어떤 방법을 취하겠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떤 방법이 뭐냐? 결국은, 결국은 돌고 돌아서 다시 환율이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반영은 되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당연히 고환율을 유지할 겁니다. 올해는 천사백 원대에서 유지할 거고, 그런 게 바뀌려면은 뭔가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일월 이십일 날, 일월 이십일이면은 지금부터 한 보름, 딱 보름 나오네요. 보름 있으면 이제 트럼프가 취임을 하죠. 취임을 하면 이제 뭐 트럼프 스-, 성격상 한 이, 삼 주면 정책이 다 나오겠죠. 그때부터 이제 움직이셔도 되고, 어쨌든 근데 그런 부분을 떠나서 지금은 세계의 그 미래 경제학적으로 보면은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자율주행 그리고 인공위성에 대해서 산업이 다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를 보면은 다 뒤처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핸드폰 산업이 세계를 지배했죠. 근데 이제 핸드폰은 이제 너무 보편화됐고 어 심지어 그 샤오미의 저가폰 보세요. 샤오미 저가폰 보시면은 십오만 원입니다. 그 십오만 원이라면은 미국 돈으로 천 불이면 천 불짜리가 시-, 요번에 샤오미 십삼 씨라는 제품 검색해 보시면은 어, 얼마나 잘 만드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삼성이 이제는 중국과의 저가폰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는 것을 아마 보실 수 있습니다. 왜냐? 이미 그 삼성은 그 많은 것을 이미 삼, 중국에 지고 있습니다. 중국에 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자동차도 이미 그 테슬라를 한번 타보신 분이라면은 그 한국은 모르겠죠. 미국에서 저도 타보진 않았는데 미국의 유튜브 보-, 유-, 유튜브에서 이제 테슬라 자율주행 쳐보셔가지고 한번 어, 검색을 해보시면은 그 미국 그 테슬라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입니다. 그 반대로 저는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 타고 있거든요. 아이오닉 파이브가 얼마나 그때 당시 나온 그 테슬라와 비교가 되는지 부끄러울 정도로 엉망입니다. 사실은. 현대차는 정신 차려야 됩니다. 현대차 정신 차려야 돼. 저희, 제가, 제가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를 이십일 년, 아, 이십 년 탔나요? 이십 년 탔나요? 예, 지금 이제 사 년째 넘게 타고 있는데, 그 차량 나오는 그림이 이제 그냥 박스로 나오거든요. 예, 네모 상자로 나오는데, 테슬라는 이제 자동차 안에서도 큰 자동차, 작은 자동차, 그리고 이제 그 자전거, 사람도 다 구분합니다. 이미 이제 구분하는 그 레벨이 틀리죠. 물론 저는 이제 자, 현대가 그걸 못해서 안 하는 거라고 생각 안 합니다. 현대는 이미 보스턴 다이나믹스라는 미국의 로봇 회사 인수를 할 정도로 그런 엠 앤 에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국 그 옛날 속담 있죠. 그 고, 고사성 와호장룡처럼 그 누워있는 호랑이, 음, 그 숨어있는 용처럼 막 그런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좀 정신 차려야 됩니다. 빨리 일어나서 날아다니지 않고 하면은 이제 좀 어느 순간에는. 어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건 일본입니다. 일본은 원천 기술이 엄청 발달된 나라이기 때문에 일본이 최근에 계속 좋아지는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은 아신지 모르겠지만 아이티 핸드폰 쪽에서는 이미 뭐 이미 망가졌다고 생각하는데 반대로 오히려 전기차 시장하고 어 자율주행 그리고 쪽에서는 일본 세스, 요번에 세스에서 엄청 뉴스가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지금 특히 도요타 쪽에서도 괜찮은 뉴스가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세스를 쳐볼게요. 호반이 왜 나오나요? 참 진짜. 에휴, 진짜 우리나라 뉴스 보면 진짜 이게 뉴스인가요? 야, 진짜 네이버, 이래서 네이버 제가 치기 싫은 이유가, 야, 진짜 씨에스에스 혁신상 받은 로봇 청소기는 단 두 대뿐. 결론은 뭐 혁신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사실은 혁신적이지 않다는 얘기고, 제가 아까 다른데 도요타 미래도시가 있네요. 이게 세스에서 나오네요. 세계 일 위 차기업이 손대니 무섭네. 미래 도시를 만드는 겁니다, 이거는. 진짜. 왜냐하면 인프라 되잖아요. 사실은 도시라는 거는 어 어쨌든 이동이 돼야 되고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대단한 게 이, 아, 근데 이걸 이 배후에는 뭐가 있을까요? 배후에는 결국에는 대만과 미국하고 일본이 손잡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한국은 어느 정도 보면은 미국이 좀 내버, 쉽게 말하면 내버려 뒀죠. 성장할 수 있게. 너 형 커봐라.
하지만 애플은 잡지 못하는 그 시장이기 때문에 그 내버려뒀겠죠. 그리고 메모리조차도 어 미국에서 그냥 뭐 저 정도 기업은 놔뒀는데 어 놔뒀더니 뭐 이런 미국의 회사들을 위협하고 성장하니까 음 약간 좀 견제를 해야 되는데 그걸 찾던 중에 어쨌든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최고의 파트너죠. 티에스엠씨 자체는 그 고객과의 경쟁을 안 합니다. 반대로 삼성은 고객과의 경쟁을 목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예를 들면은 삼성은 핸드폰을 만들죠. 핸드폰을 만들면서 애플의 그 씨피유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럼 바보죠, 바보. 애플, 내가 애플이면은 당연히 삼성에 안 주죠. 나의 속, 그 속의 핵심 부품의 설계도를 나의 외주 업체를 맡기는 그 또라이가 어디 있습니까? 어, 저, 저, 저 말이 좀 과했는데 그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거는 진짜 아유, 진짜 삼성은 에휴, 결국에는 메모리만 하든지 하이닉스처럼 아니면 팹만 하든지 둘 중에 하나만 해야지. 에휴, 진짜 보면은 멍청하죠, 멍청해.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팹만 하기 때문에, 그리고 팹도 잘하죠. 세계 일 위이기 때문에 인건비도 쌉니다. 대만 인건비가 한국의 칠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대만 지금 국민총 생산, 국민총, 국민 총 생산량이 대한민국 넘어섰죠. 창피합니다. 그리고 저기 시가총액도 티에스엠씨 시가, 시가총액 한번 볼까요? 하, 이거 보면 또 화나는데, 하, 구글을 봐야지. 네이버는 믿음도 안 가고, 믿음이 가야 되네. 이십구 점 일 조. 아, 이거 한국말로 해야지. 나오죠. 티에스엠씨 시총이 삼성전자의 세 배입니다. 삼성전자가 한국의 시총의 한 반을 먹고 있죠. 그럼 이미 세 배라는 거는 뭐 한국의 티에스엠씨 하나 가지고 한국의 일 점 오 배라는 얘기죠, 사실은. 이러니 아 참. 티에스엠씨 투자하세요. 티에스엠씨. 오늘도 사 점 육오 퍼센트 올랐네요. 육 개월 볼까요? 와, 이 정도만 해도 올해 초만 해도 천 재밌네요. 연중 일 년. 그쵸. 아, 올 초만 해도 지금 뭐 올 초만 넣어서도 두 배 뭐, 홀, 뭐, 뭐 하고 오히려 뭐 큰, 큰 상승은 없네요, 사실은. 사실은 해야 될 때는 지금 뭐가 있네요. 어, 한 분 계신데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어, 지난주, 지난주 사고 때문에 제가 못할, 그, 그냥 보다가 사실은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 안 한 것도 있고, 사실 사리, 사람이 이제, 이제, 음, 연속적이지 않으면은 사실 힘들죠. 예. 재테크를 얘기를 하는데, 자, 그리고 팔란티어. 팔란티어는 지난번 얘기했죠. 제가 지금 그 페이팔 창업자 둘 중에 한 명이, 한 명은 일론 머스크, 한 명은 팔란티어라는 거. 근데 사업을 잘하고 있습니다. 결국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죠. 육 개월, 일 년 볼게요. 이십 퍼센트 하던 게 지금 쉽게 말해서 팔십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이사팔. 이게 작아 보일 수 있는데 그 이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실제로 해보면. 뭐 오늘, 올해 지금 지난해보다 지금 결국은 삼백칠십구 퍼센트 올랐네요. 이 부동산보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좋을 수 있어요. 미국 주식이 사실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세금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내면은 뭐 정확하게 틀리겠지만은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내고 이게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죠. 그리고 반대로 마이너스 부분들은 또 상쇄해 주기 때문에 양도세 또, 음, 상쇄해 줄 부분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음, 다른 해야 할 일도 했고 해서, 어, 질문을 좀 받도록 하려고 했는데, 어, 질문해 주신 분 없어서 제가 구 분 동안만 더 하고, 어, 여기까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를 볼까요? 오늘 좀 빠졌는데 삼양식품 일 년 이십만 원에서 지금 칠십만 원 갔죠. 지금 아 볼게요 이거. 지금 시가총액이 오조 이천억인데 어, 영업이익이 삼조 삼천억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십오 배를 피알 넣었으면은 삼 조에다가 삼, 오, 십오, 사십, 사 점 오 조. 뭐 얼추 뭐 별 차이가 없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뭐 가격이 어 근데 성장성을 봐기 때문에 그 두 배를 보면 육 조죠, 육 조. 육 조까지 가야 돼요. 육 조 육천. 어 아직도 보면은 그러면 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는 더 성장, 성장할 수 있다고 보고, 성장한다면은 이십 퍼센트 칠십삼만 원, 한 십사만 원 지키면서 하죠. 팔십칠만 원이 어, 적정가인데, 사실은 팔십만 할 때 팔고 나온 것도 잘 팔았네요. 팔십만 언저리에서 팔고도 지금, 왜냐면 거기 그때 해봐야 어 어쨌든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으니까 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전체적으로 상승을 많이 한 종목들이 보입니다. 수젠텍 다 여기 보니까 음, 서진 시스템 좀 떨어졌네요. 여기는 이제 에이에스에스 쪽에 하는 업체인데, 이에스에스라는 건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을 해서 배터리를 통해서 이제 태양광 발전을 하던 뭐 그런 그 신재생 에너지 발전을 하면은 에너지를 모아놔야 되겠죠. 그걸 이에스에스라고 하시, 보시면 됩니다. 예, 간단하게 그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근데 이제 그것 쪽에서 거기는 가성비가 필요하겠죠. 성능은 필요 없습니다. 엘에프피 이빠이 달아도 됩니다. 이런 나라이고요. 서진 시스템을 많이 떨어졌네요.
엘아이지 넥스원 이십오만 원. 엘아이지 넥스원은 올해 이조 이천 났으면은 사십사조, 아, 사조 사천인데, 어, 육조 서른 배를 받나요? 음, 서른 배 받으면은 지금의 가격은 리저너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투자하는 캠퍼 투캠이었고요. 어, 뭐 거의 아예 뭐 대화창이 열리지를 않아서, 열리질 않은 건가요? 제가 안 연 건가요?